그거 이어서 쓰시고. 화정이는 새거 줬지? 집에 가서 오답노트 쓰는 거야. 숙제할 때 내가 오늘 볼 거야. 누가 뭘 질문했나 어디 보자. 이걸 화정이가 이거 모를 텐데 또 안다고 했나? 어? 그런 걸 내가 지금 보자고. 숙제를 누가 얼마나 했는지 잘했나 한번 보자. 아는 것만 안다고 했나? 친구한테 물어볼 알려줄 수 있는 것만 동그라미 세모 쳐놨나? 어? 내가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했지, 숙제할 때. 김화정 기억나?
선생님, 별표가 해설지 보고 모르겠으면 별표예요.
그럼 나한테 질문할 거. 동그라미 세모는 아 알겠다. 해설지 봐서도 알겠다. 친구한테 설명해 줄 수 있겠다. 그렇게 안 했어?
해설 해설 해설지 안 보고 그냥 한 세 번 풀어서 모르겠는 거 별표 쳤어요.
아이 뭐, 그, 그 모르겠는 거는 해설지를 보긴 봐야 돼.
네.
그거 그게 다 나, 나쁘다고 하는데 얘들아 너네 학년부터 해버릇 해야 돼. 어? 그래 내가 말했잖아. 다른 과목도 해설지 보고 공부하고 할 거 아니야. 국어과학 이런 것도.
네.
그래야 해설지를 잘 자기가 양날의 검이라고 내가 했잖아. 활용을 잘하면 좋은 쪽으로 가는 거야. 활용을 못하면 거기에 의존하고 막 개뿔 모르는데 해설지 보고 알겠다 하고 희덕거리도 하면 그건 망하는 거고. 둘 중에 하나야. 둘 중에 하나. 뭐 아니면 도. 그걸 해야 되는데 해설지 보러 내가 저, 너 해설지 봤지? 모르는 거. 몇 번을 이거 저거 이씨. 아 모르겠다 싶은 건 해설지를 봐.
네.
그래서 알았다. 그럼 손으로 다시 꼭 풀어봐야 돼. 눈으로만 하지 말고. 아 이건 알았다. 친구한테 설명해 줄 수 있다. 이 세모야. 근데 조금이라도 좀 찝찝하다. 해설지 봐서 조금만 알겠는데 아 그래도 다음에 이거 나오면 틀릴 것 같아. 그럼 별표 쳐서 물어봐야지. 몇 번을 얘기해 이씨. 사십오 번. 누구야 질문한 사람? 사십오 번.
저요.
야! 이런 걸 질문해?
음.
화정이 질문 아니야?
질문은 아닌데 해설지 봐봤어.
어. 이해됐어? 저런 이씨. 딱 보면 숙제를 어떻게 했는지 안다고. 잘 봐. 이건 어쩔 수 없어. 봐봐. X 더하기 이건 개념 원리에서도 했었잖아. 이 왼수 바가지야 이씨.
네.
얘들아 이 알피엠을 개념 원리랑 동시에 쓰는 게 그나마 좋은 이유는 여기 문제마다 요 위에 깨알 같은 글씨로 써져 있는 거 보여요? 개념 원리, 공통수학 십육 쪽 이렇게 돼 있는 거 보이지?
네.
개념 원리랑 알피엠이랑 같은 출판사잖아. 같이 만든 거 아니야.
네.
만약에 너네가 여기를 풀려고 하는데 까먹은 거야. 그럼 뭐 해보면 돼? 요 위에 있는 써져 있는 개념 원리 쪽을 보고 개념 원리에서 어 이렇게 했었구나 다시 뭐 개념 원리 봐도 모르면 영상 틀어보면 되고, 그지? 그러려고 찍는 거잖아 영상을.
네.
자기가 그렇게 스스로 공부할 줄 알아야 돼. 너네 어 내가 숙제 한 이십 문제 내줬어. 아 그러면 한 1시간이면 하겠지 해서 이제 만약에 뭐 뭐 뭐 이렇게 막 띵까띵까 놀다가 한 시간 정도 여유 있을 때 숙제하기 시작해. 근데 막 의외로 막 오래 걸리는 거야. 어 여기 까먹었어. 아 선생님이 개념 원리 위에 그거 있다 그랬는데 영상 보면서 하라 그랬는데 시간이 없어. 좀 있으면 학원 가야 돼. 막 이렇게 하다 막 덜덜덜덜 이렇게 막 풀면 그냥 망하는 거야. 미리미리 하라고 숙제를. 얘는 그래도 화정이는 되게 성실해. 얘는 미루지 않아. 화정아 너 숙제 언제 다 했어? 솔직히 말해봐.
어?
어제 세네 시간 동안 계속 자고 했어요.
너는 내 딱 봐. 너 내 딱 맞춰봐. 오늘 학교 가서 했잖아. 맞아 아니야? 솔직하게 말 안 해?
학교에서도 했어요.
오늘 학교에서도 했잖아. 그지?
네.
다 미루다가 얘는 게으르진 않아. 넌 좀 게으르고 임마.
네.
너네 둘이 합치면 일 등급이야. 알았어?
네.
얘는 미리미리 엄청 하는 애야. 고치란 말이 보고 배워.
네.
이게 누가 학교를 숙제해서 확 진짜 이씨. 너 고등학교 수학 이제 아직 진도 얼마 안 나가서 그렇지 너 진짜 망한다 너 그러다.
네.
자, 이 엑스 더하기 삼 엑스 뭐야? x, 삼 엑스 세제곱 더하기 쫄쫄쫄쫄쫄 십 엑스의 십 제곱을 이걸 또 전체 제곱하라 그랬잖아. 이렇게. 이거 미쳤다고 전체 제곱을 다 하는 또라이는 없겠지. 할 줄도 몰라 너네.
네.
맞잖아. 너무 많잖아. 근데 이거에 이거에서 뭐의 개수? 엑스 오 제곱의 개수잖아 지금.
네.
맞아? 그럼 내가 이런 문제 어떻게 한다 그랬어? 그냥 엑스 오 제곱 필요한 것만 가져오자고 했잖아.
네.
그러면은 뭐 굳이 이걸 완전 제곱을 여기다 그렇게 똑같은 거 두 마리 써도 된다 그랬지. 이렇게 쓰라고.
네.
그냥 몇 개만 써. 몇 개만. 몇 개만 쓰다 보면 알아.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해. 이렇게 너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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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렇게 됐지? 이렇게 x 다섯 제곱만 우리 가져올 거야. 자, 여기서부터 한다고 생각해봐. 이거 필요 있어? 이렇게 하는 거?
아니요.
엑스 오 제곱 얘랑 누구랑 만난 거야? 에, 여기서 누구랑 만난 것만 필요해?
사.
사란 말이야.
네.
사. 근데 여기 사가 당연히 이거 사 규칙이 보니까 사 엑스 네 제곱이 올 거 아니야.
네.
맞아 아니야?
맞아요.
그럼 이렇게 가면 엑스 오 제곱 개수가 얼마야 일단?
사요.
사겠지. 개수만 써 이렇게. 이해돼? 그 다음 이제 얘는 됐어.
네.
이제 얘랑 해. 얘는 또 누구랑 여기서 누구랑 얘 이 새끼 아니야?
맞아요.
누구야? 그럼 개수 얼마야?
육이요.
이걸 나한테 질문하는 거야 지금? 그 다음 얘 됐어.
네.
그럼 얘는 여기서 또 누구야? 이 새끼 아니야?
네, 맞아요.
오 제곱 맞아?
네.
그럼 또 육이잖아. 그럼 여기서 사 오는 건 얘랑 또 있겠지. 그럼 또 사지. 맞아? 그 다음부터 있어 없어?
네. 없어요.
없다고. 여기 오 제곱 나오고 여기 상수항이 없잖아. 이게 답 아니야. 얼마야 이거 지금 이십 아니야?
네.
야 오지석, 이런 게 숙제를 제대로 한 게 아니야.
네. 네.
해설지 보고 알아, 알았구나. 이렇게 화정이처럼 사십팔 번 딱 보면 알아. 질문 문제 딱 하는 거 보면 어 이거 화정이 모를 텐데 화정이 딱 세모돼 있어. 넌 바로 시켜보는 거야. 화정이 나와서 풀어봐. 못 푼다 하면 남아. 씨. 알았어? 앞으로 그렇게 한다고. 아주 잘 됐어. 아주 그냥 이게 두 명밖에 없어서 아주 그냥. 야 그리고 이것도 뭐, 뭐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뭐야 이렇게 쉬운 문제 질문했다고 선생님이 이렇게 뭐 장난으로 지금처럼 뭐 이렇게 야 이씨 이딴 걸 질문해 이게 개 쉬운 건데 이씨 막 하면서 하겠지만 그건 혼내는 게 아니다. 쉬운 거라도 모를 수 있지. 모를 수 있어. 그거는 할 수 하면 돼. 하면 되는데 오히려 쉬운 걸 물어본다고 혼내 혼내진 않아. 어? 근데 걔 이거 좀 어려운데 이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거 지석이 못 풀 것 같은데 했는데 막 동그라미 돼 있어. 내가 좀, 야 오지석 너 이거 동그라미야? 네. 나와서 풀어봐. 못 풀잖아? 어떻게 되는지 알지?
뒤지겠나 아주 그냥. 이거 누구야? 화정이야, 지석이야? 봐봐, 화정아. 이건 뭐야?
아니, 이게 그 외운 거로 A 제곱 마 플러스 B 제곱이랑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인 건 알겠는데, 세제곱.
응. 응. 아니, 세제곱. 제곱이 아니라 세제곱. 세제곱. 어, 어, 어.
그건 알겠는데, 네.
어, 적용이 잘 안 돼? 자, 봐봐.
숙제할 때도 연습장 써야 되죠. 연습장 써야 돼요.
당연한 거 아니야? 당연한 거 아니냐고. 한결같은 습관을 기르라고. 한결같이. 알았어? 한결같이. 이거잖아, 화정아. 그지? 이게 머릿속에 외워있단 말이야. 봐봐. 딱 봐도 모양이 이, 여기 더하기인 거 보니까 이건 거 같아. 어? 그럼 이거랑 이거랑 세팅이 맞춰져 있나 봐봐. 그럼 이건 거 봐봐. 야, 여기 지금 화정아, 여기 A고 요거 B잖아. 그지?
음,
그럼 여기 A 제곱 오잖아. A 제곱 오지. 진짜 A 제곱 맞아? 이거 제곱한 거 맞아?
음.
그리고 에이비 곱한 거에 마이너스 붙었잖아 지금. 맞잖아 지금. 맞잖아. 그지? 맞잖아. 지금 이거 B 제곱 맞잖아 이렇게. 맞으면 아 얘는 요렇게 요, 요거구나. 그럼 나는 답을 요걸 쓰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해야지. 화정이가 해봐. 이거, 이거 두 개 곱하면 뭐 나올 것 같아? 요걸 몇 제곱한 거?
세제곱,
더하기 요걸 몇 제곱한 거?
세제곱,
그거겠지. 그럼 삼 엑스 세제곱하면 얼마겠어요?
이십칠 엑스 세제곱,
그렇지. 그래서 얘는 이십칠 엑스 세제곱. 그 다음 부호를 맨날 말을 안 한다니까 네가.
삼 와이 세제곱,
부호를 말해주라고. 부호를!
플러스 삼 와이 세제곱,
왜 삼 와이 세제곱이야? 이 뒤에 거에 세제곱인데 그냥. 그냥 세제곱.
와이 세제곱.
왜 이거야 이거 이거.
아,
이렇게 적용이 된다고. 그럼 얘도 되겠죠, 그죠? 요번엔 저 밑에 거잖아, 밑에 거. 밑에 거니까 해봐 또. 이건 뭐겠어?
X 세제곱 마이너스 이십칠 와이 세제곱
잘했어. 근데 여기 가운데 뭐 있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있으니까 요거 빼기를 하면 이렇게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됐죠? 그래서 답이 뭐야? 이십육 엑스 세제곱 더하기 이십육 와이 세제곱. 이거 맞아?
A, B, A 마이너스 B.
어, 여기 이십팔이라는데? 어, 더하기니까 이십팔. 이렇게 하면 답 쓸 수 있겠죠? 네, 이렇게. 다음 밑에 거. 이거 사십구 번 누구니?
저요.
엎드려 뻗쳐. 엎드려 뻗치라고. 웃어? 화정이 너 이거 알아?
응?
너 이거 알아?
음.
사십구 번 알아? 사십구 번 알아? 봐. 오지석 봐. 여기 봐. 자, 엑스와이 더하기 Z가 이게 사. 이게 원래 빔 써서 해야 되는데 얘들아 이게 개정이 돼갖고 그 파일이 아직 업로드가 안 됐어. 그러니까 이게 업로드 될 때까지는 내가 이렇게 쓸게 그냥. 알았지?
네.
이게 오고, 잘 봐. 이제 이런 게 나와. 시험 문제 이런 게 나오는 거야, 얘들아. 이게 이야. 근데 너네한테 이거 구하래. 이런 것도 많이 나오니까 앞으로 봐봐. 화정이 잘 봐야 돼, 너. 잘 봐. 이걸 구하세요. 이걸 구하세요. 알았지? 그럼 이제 많이 해봤으니까, 아, 많이 해보면 이렇게 돼. 아, 이거 이런 문제 보자마자 여기 X와 여기 있지? 어? 이거 Z 넘기는 거야. 그럼 얘가 뭐로 바뀌어? 이거 이해돼, 오지석?
네.
<clears throat> 얘는 대답 안 해?
네, 아, X요.
그 다음 얘는
사 마이너스 Y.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알았어?
네.
그 다음에 이거 전개하면 돼. 어? 근데 이거 전개할 때도 어디서 나온 공식이냐면 저기 얘들아 이거에서 지금 비롯된 거거든? 너네 이제 조- 조만간 시험 본다. 이거 배운 데까지. 어?
네.
안 그러면 주말에 나와서 세 시간 공부하는 거야. 이거 뭐였지?
X 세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C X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 플러스 에이비씨.
그렇지. 요거잖아.
네.
알았지? 얘가 이 모양이야. 알았지?
네.
마이너스인데요. 신경 쓰지 말라 그랬잖아, 내가. 알았지? 자, 이거 그대로 적용해볼까? 단, 단, 단 여기서 x 역할하는 애가 여기서 누구지?
사.
사일 뿐이야. 요 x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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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자리에 사 넣는 거야, 얘들아. 요 자리에. 맞아?
네.
맞냐고?
네.
그럼 먼저 뭐 해야 돼? 사 세제곱 해야 되지.
네.
사 세제곱이 육십사야. 됐지?
네.
여기가 다 마이너스면 여기 앞에 마이너스 나가면 돼. 어? 어차피 여기 있는 숫자 이거 부호까지 가져와서 여기 있는 숫자들끼리 다 더한 거에 x제곱이거든. 알았지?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얘네 얘네 다 더해야 되잖아 지금.
네.
맞아? 그럼 뭐야? 마이너스 나가고 이렇게 하는 거 이해돼? 이렇게 하고 뒤에 몇 써야 되게?
네.
여기 지금 이거 있잖아 이거.
십육이요.
그렇지, 십육. 십육. 맞아? 원래 여기다 써야 되는데 그냥 여기다 쓸게. 그 다음에 더하기. 더하기야 빼기야?
A 더하기.
이렇게 이렇게 고 이렇게 이렇게 뭐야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이렇게 곱한 거잖아.
네.
맞아? 그럼 곱하면 다 더하기잖아 지금. 그러니까 더하기니까 뭐야?
네.
뭐라고 써야 돼?
X, Y,
그렇지. 엑스와이, 와이제트, 제트엑스에다가 여기다 요거 요, 요거 있으니까 또 몇 써야 돼?
사.
이렇게 써야 된다고 이렇게. 그 다음 얘네끼리 곱하면 뭐야?
A X, Y, Z.
X, Y, Z.
마이너스 엑스와이제트. 맞아?
네.
여기서 여기서 뻗어나간 거라고. 마이너스 엑스와이제트. 됐어?
네.
이거 구하면 답이잖아 지금. 그러면 자, 육십사에다가 이 새끼 얼마래 문제에서?
사요.
사. 이 새끼 하면 얼마야 이거?
육십사요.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맞아? 근데 이 새끼 얼마야?
맞아요.
오잖아. 오에다 사 곱해 이십이잖아. 엑스와이제트 얼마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답 열여덟 맞나? 이렇게 하는 거라고.
네.
알았어. 오지석 육지석 알았냐고.
네.
다음 오십삼 번. 이것도 누구야?
저요.
엎드려 뻗쳐. 김화정 오십삼 번 알아?
네.
확실히 알아?
네.
자, 봐봐. 오십삼 번은 여기 보세요. A가 루트 칠이래요. 이건 안 어려워 솔직히. 야, 오지석 이거는 해설지 못 봐도 맞춰야지.
네.
아직은 모를 거야 너네가. 아, 이거 원장 선생님이 조금 쉽게 가르치는 편이구나. 내가 내 자랑하는 게 아니라 아직 뒤에 오늘 나머지 정리 같은 것도 어? 니네가 내가 시간 되면 얘기했지. 유튜브 같은 거 찾아보라고. 오지석 유튜브 안 찾아봤나?
안 찾아봤어요.
찾아봤어? 다른 선생님 강의 봤지? 봤어 안 봤어?
안 봤어요.
<laughs> 해보자. 이건 뭐 하면 돼? 화정이 이거 안 되면 화정이는 안 돼. 화정이 이거 어떻게 하고 접근해야 되지?
오에이, 오 플러스 이에이를 A로 두고 오 마이너스
치환하는 거예요. 치환하는 거. 저렇게 대답이 나와야 된다고. 어? 화정이 풀었니? 네. 그럼 저렇게 대답이 나오면 잘 제대로 한 거야. 치환하, 치환해. 이걸 치환해. 치환하면 어떻게 돼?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 이거 에이비로 치환한 거다, 지석아.
네.
여기 안 봐? 그게 왜 필요해? 지금 연습장이 왜 필요한 거야, 지금? 빨리 여기, 여기 봐야지. 내가 너보고 풀라고 하는 게 아니잖아. 눈만 여기 보라고!
네.
이거에 제곱이죠? 그 다음 빼기. 어떻게 돼, 또 여기는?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에 제곱이죠? 이렇게 되는 거 맞나요?
네.
됐죠?
네.
오케이?
네.
응? 어, 이거를, 이거, 야, 이거를, 이거를 둘 필요가 없구나, 화정아. 그치? 야, 이 세제곱까지를 내가 치환을 할게. 김화정, 니 틀렸잖아, 씨. 이 세제곱까지 A로 치환한다는 얘기야, 지석아.
네.
알았지? 왜냐면 그게 더 편하거든. 그러면 이제 뭐야? 계산해. 여기 봐봐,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얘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더하기 B제곱. 여기 마이너스 있다, 그지?
네.
마이너스까지 바로 쓸게. 마이너스 A제곱에 마이너스 이에이비 마이너스 B제곱 맞니? 그럼 지워지잖아, 이렇게. 맞아?
네.
요거 구하면 답이잖아 지금. 누가 A였어?
오 플러스 이
세제곱까지가 A였지. 에이비랑 곱할 거야 나 지금. A가 누구냐면 오 플러스 이에이에 하나하나 잘 봐. 이거고 이게 A고요. B가 누구냐면 오 마이너스 이에이에 이게 B예요. 맞아요?
네.
내가 지금 구하고 싶은 건 대문자 에이비를 곱한 거야. 맞아?
네.
자, 여기서 써야 될 거 얘들아. A제곱 B제곱은 에이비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네.
맞나요? 여기 삼, 삼 똑같잖아. 맞아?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다고? 삼 밖으로 나갈 수 있다고. 누구끼리 곱하고 요 안에 거끼리 곱해서 여기다 쓰면 되겠지.
네.
따라오는 거야. 근데 얘네끼리 곱하는 게 합차잖아.
네.
몇이야 화정아? 이십오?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
잘했어. 요렇게. 여기까지 됐을까?
네.
네.
됐냐고?
됐어요.
맞죠? 이게 에이비야. 그러면은 얘는 마이너스 사 에이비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사, 아니 그냥 얘들아 여기다 A에다가 이제 루트 칠이니까 여기다 이것도 바보처럼 세제곱 전개하지 말고 여기다 그냥 때려 넣어. A에다가 루트 칠을 넣으면은 여기 칠이잖아. 칠.
네.
이십, 그럼 이십오에다가 이십팔 빼는 거 아니야? 마삼 아니야? 마삼? 마삼을 몇 제곱? 그럼 얼마야?
세제곱. 이, 마이너스 이십칠.
그럼 얘가 지금 마이너스 이십칠이잖아. 그럼 마사에다가 마이너스 이십칠을 곱하는 거 아니야?
네.
됐냐고? 이렇게 하는 거야. 저렇게 끄덕이면 아는 거야. 잘하고 있어. 다음 오십칠 번. 집중해, 집중해.
네.
자, 이것도 네 제곱이라서 그런데 이것도 오지석이지?
네.
화정이 나나?
네.
아, 오지석 저거 이씨. 너 진짜 마지막 기회야. 나 진짜 한번 나 다 다음엔 나 혼난다 너. 숙제 미리미리 해라. 너 학교에서 가져가서 하는 순간 망하는 거야. 미리미리 해. 알았지?
네.
자, 이 두 개를 줬어. 이 두 개를 주고 이걸 구하래. 근데 너네 그래 네 제곱이 좀 낯설 순 있어. 낯설 순 있다고. 근데 이건 이렇게 바꿔본다고 생각해야지. 얘는 x제곱의 제곱이야. 이렇게 바꾸면 돼. 이렇게. 응? 그러면 너네 이거 있잖아. 이 공식 있잖아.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x 더하기 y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요거 있지? 어?
네.
요게 요렇게 바뀌면 똑같이 적용시켜봐. 지석이가 해봐.
지금 여기서 x 역할하는 애가 여기서 x제곱이 됐을 뿐이야. 똑같이 쓰면 돼.
네.
알았지? y 역할하는 애가 여기 y제곱이 됐을 뿐이야.
네.
그럼 불러봐. 똑똑한 머리로. 요, 요 안에 뭐 들어가?
X제곱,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들어가면 돼. 그리고 뒤에는
마이너스 이 x제곱 y제곱.
이, 그렇지, x제곱. 이렇게 하는 거 네 머리로 뭐 무리가 아니란 말이야. 네 제곱은 이렇게 하는 거야. 여기서 뻗어 나가는 거라고 똑같이.
네.
알아들었냐고?
네.
어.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거 구하면 답이니까 여기 이 새끼가 얼마래? 칠이래. 칠칠에 사십구잖아. 그지? 근데 또 이거 이거 제곱 제곱 내가 아까 방금 배운 거 있지? 제곱 제곱 이거는 어떻게 하라고?
네.
어떻게 하라고?
묶어서
이거랑 똑같다고. 그럼 이, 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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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결친 요 새끼만 알면 되잖아.
네.
그거는 여기 이 공식, 원래 공식에서 이거 두 개 지금 이용 안 하고 있죠?
네.
이 공식을 딱 써야지, 초록색을. 맞아? 초록색 쓰면 어떻게 돼? 여기가 칠이고 더한 게 루트 오인데 제곱하면 오잖아. 빼기 이엑스와이 아니야 이렇게? 그럼 이거 넘어가면 이엑스와이가 얼마야? 마이너스 이라서 따라서 엑스와이가 얼마야?
마이너스
이렇게. 그럼 여기다 넣으면 되잖아. 마일 넣어봐.
일이요.
마일 넣으면 어차피 제곱이니까 얼마야? 이거 아닌가 이거? 됐어요?
네.
이걸 질문하면 어떡하나?
네.
다음 육십 번. 이게 누구야 누구야? 넌 알아?
네.
너 한번 시켜본다. 자, 일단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이라고 했어. 그랬을 때 x세제곱 더하기 이엑스제곱 더하기 삼엑스 마이너스 x분의 삼 더하기 x제곱분의 이 마이너스 x세제곱분의 일 이거 구하래.
네.
일단 화정아 이거 갖고 뭐 해야 되지 먼저?
X로 나눠.
잘했어요. 잘했어요. x로 나누면 x 마이너스 x 아이고 이 마이너스 x분의 일이 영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x 마이너스 x분의 일이 이렇게 나와요. 맞나요?
네.
요거 갖고 이제 이거 구하는 거야.
네.
이거는 어떻게 한다고 돼 있었어? 이거 차수 같은 애들끼리 이렇게 볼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알았지? 해볼게. 그럼 먼저 제일 뒤에 있는 놈 x세제곱 마이너스 x세제곱분의 이렇게 좀 붙여서 쓰자. 붙여서. 알았지? 그리고 요거 요거는 이로 묶을 수 있지 화정아? 그럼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이렇게 쓰는 거 이해되나? 그 다음 얘네들은 몇으로 묶겠어? 어, 삼으로 묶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 맞니? 일단 요거 이가 돼 있으니까 여긴 해결됐네. 그럼 우리가 하나하나씩 해결하러 갈까? 요거 한번 해결해 볼까? 요거 요거? 맞아요? 화정이가 말해볼래? 자, 요거를 해결하고 싶어요. 자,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을 알고 싶어요. 이거 알고 있, 있는 상태에서 공식 한번 말해볼까요?
X 마이너스 x분의 일 제곱 플러스 사, 이
b야, 이. 이거 이야, 이, 이, 이.
플러스 이
됐죠? 잘했어. 잘했어. 그럼 이제 해봐. 이거 해봐. 얘가 얼마야? 이니까 이제곱 사에다가 이 더하니까 육 아닐까? 육? 얘는 육. 여기다 이렇게 쓰면 되지. 이 새끼가 얼마? 이 새끼 이. 이 새끼 육. 됐지? 그럼 이제 요, 요 새끼만 구하면 되잖아. 요 새끼. 요것도 공식 한번 화정이가 말해볼까? X 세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분의 일 또 해보세요. 자,
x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요거기 때문에. 그쵸?
x 마이너스 x분의 일 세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삼 에이 비
어. A, B가 일이잖아. 분수는. A, B가 일이잖아. 일. A, B가 일, 이니까 없잖아.
삼 에이 마이너스
이, 여기 뭐 들어가냐고. 지석?
아 x 마이너스 x분의 일.
이렇게 외워야 돼. 아직 덜 외웠어. 덜 외웠어.
아, 이거
좀 더 완벽해지면 돼. 알았지? 근데 노력한 게 보여. 내가 봐도. 자, 그럼 뭐야? 또 이제 넣으면 되잖아. 이거, 이거 이의 세제곱 얼마야, 화정아?
팔
팔에다가 여기다 이 넣어봐. 그럼 얼마야?
십사.
됐죠? 이렇게. 그럼 마무리하면 어떻게 돼? 십사에다가 더하기 이, 육, 십이. 여기다가 삼, 이, 육 아니야? 삼십이가 답이네요. 됐습니까?
네.
됐나요, 친구들?
네.
됐냐고요, 오빠?
됐어요.
야, 내가 숙제 몇 쪽, 몇, 몇 번까지 내줬어?
십 페이지부터 십삼 페이지까지.
육십팔 번까지요.
뭐라고?
육십팔 번까지요.
아, 육십팔 번까지. 그럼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육십팔은 다 된 거야? 네 개는? 질문이 없어?
네. 네.
너 채점 했냐? 화정이처럼 저렇게 이렇게 화정이처럼 이렇게.
안 했어요.
그렇지. 내가 문제집에 동그라미, 너는 좀 동그라미 좀 조그맣게 임마. 동그라미냐 세모냐. 오, 그렇지. 오, 나름. 근데 너는 여유 있게, 지서가 여유 있게 해야 돼. 여유 있게 해야 어? 안 풀리는 것도 좀 음, 이렇게 고민해보면서 음, 이렇게 하면서 그때 실력이 느는 건데 학교 쉬는 시간에 막 이러고 있으니까 그게 늘겠냐?
아니요.
어? 선택은 네가 하는 거야. 어? 근데 오히려 그렇게 여유 있게 하면 더 잘해질 애가 지금 막 그렇게 하니까 느는 속도가 느려지는. 선택은 네가 하는 거라니까. 사 등급 나와 너. 고등학교 일 학년 시험 보면 육십. 선생님 저 시험 못 봤어요. 육십일 점이요. 사 등급 빵. 사 등급이면 중학교 때 몇 점 나온 거야? 칠십 점대 나온 거야. 너 중학교 때 칠십 점대 나와봤어?
네, 아니요.
안 나와봤겠지. 왜? 우리 학원을 다녔으니까.
네.
그거랑 똑같은 거야. 너 중학교 시험 칠십 점대 나오면 어떻게 돼? 완전 망한 거지. 쉣이지.
네.
쉣. 와, 씨. 망했다. 그거야. 그렇게 나온다니까 너 고등학교 때. 뻥 안 치고. 너는 딱 사 등급을 목표로 하면 되는 거고. 어? 그게 중학교로 따지면 칠십 점대니까. 어? 너 그럼 망해. 내 초장에 얘기하는 거야. 지금은 와닿지 않겠지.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영상 꺼봐. 어? 아, 아직 뭐.